여러분, 오늘부터 동지까지 이것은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것은 꼭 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한 해 쌓인 모든 운이 사라져 버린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동지가 다음 주입니다. 동지 전에는 절대 이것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잘 몰라서 지금까지 이것을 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동지전 열흘간은 운기가 크게 달하는 시기라 운이 완전히 바뀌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네, 혹시 모르셨다면 오늘부터 동지까지 이것은 절대 하지 마십시오. 첫 번째로 내 집의 물건을 나가지 않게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동지는 운이 바뀌는 시기입니다. 네, 우리 풍수에서는 동지는 한 해의 시작이라고 한다는 것이죠. 물론 사주학에서는 한 해의 시작을 입춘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한 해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재물복이 사라지는 행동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재물복이 사라지도록 하는 대표적인 행동이 바로 내 집의 물건이 이유 없이 밖으로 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혹시 남에게 뭘 주고 싶더라도 일주일만 참으세요. 그리고 돈을 지출할 일이 있더라도 가능한 일주일만 참으십시오. 물론 꼭 써야 할 것, 지출을 해야 할 것은 해야겠죠. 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쓰지 않아도 될, 주지 않아도 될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특히 화장실과 주방의 물건은 정말 중요하니 이어지는 이야기 꼭 들어보십시오. 두 번째로, 주방에 버릴 것이 있다면 무조건 이 시기에 버리십시오. 여러분, 주방과 화장실은 그 집안에서 재물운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장소입니다. 하여 한 해가 시작되거나 운의 변화가 정점에 이르렀을 때는 가장 주의하고 가장 조심을 해야 하는 거예요. 특히 사용하는 물건을 남에게 주어서는 안 되는 것이며, 특별히 문제가 없는 것, 오래 사용을 했던 것을 교체하거나 바꾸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버릴 것은 꼭 버려야 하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이기도 합니다. 네, 쓰레기 봉투에 담겨져야 할 것들은 무조건 버리시라는 것이죠. 특히 주방용 수세미나 행주 같은 것들을 이 시기에 교체를 하면 한 해 내내 돈이 새어나가지 않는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이 시기에는 절대 집을 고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운이 바뀌거나 변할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집을 고치거나 수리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새로운 기운이 다시 쌓여야 하기에 새해가 시작되기 전, 동지가 시작되기 전, 입춘이 시작되기 전에는 절대적인 금물이라는 것이죠. 네, 청소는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곳곳에 쌓인 더러움은 반드시 닦아내셔야 합니다. 하지만 못질을 하거나 구조를 바꾸거나 가전의 위치를 바꾸는 일은 최대한 자제를 하시는 것이 좋다는 것이죠. 혹시 새로운 물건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 역시도 동지가 지나고 나서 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맞습니다. 새해가 시작되기 전에는 최대한 물건을 구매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이 시기에는 이사도 꼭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말 연초에는 이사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연말이라는 것이 우리 전통에서는 동지 그리고 입춘이 시작되기 전 열흘간이라는 것이죠. 물론 현대는 동지를 굳이 따지지 않는 사람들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동지가 시작되기 전 열흘간은 음기가 한 해 중 가장 강한 때이고 이것이 동지가 되면서 극에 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음기가 강한 날 절대 하지 않는 것이 바로 이사라는 것이죠. 물론 이미 이사가 예약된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몰라서 말이죠. 이럴 때는 제일 먼저 책을 몇 권 그 집에 들여다 놓는 것이 좋으며 반드시 다른 짐이 들어가기 전에 밥솥은 미리 가져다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네, 밥솥은 양기가 가장 강한 밥을 짓는 도구이라 음기가 강한 이 시기라면 무조건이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 이 시기에 절대 가족들과 언성을 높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운이 바뀔 때는 절대 갈등이나 다툼의 상황을 만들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우리는 항상 처음을 가장 중요시하는 민족입니다. 하여 첫 단추가 잘못되면 안 된다. 또 처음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도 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음기가 강한 시기에는 작은 일도 크게 변해버리게 됩니다. 별것 아닌 일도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가서 정말 크게 번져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하여 다른 사람과 다툼이나 갈등을 만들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하나 특히 가족 간에는 절대 목소리가 높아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초에 다투면 한 해 내내 다툰다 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 시기에 아픈 말들은 아마 내년 한 해 여러분의 가족분들의 성취운과 행복운에 큰 지장을 주게 될 거예요. 네, 이 시기 최대한 자제하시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여섯 번째로 한 해 목표를 세우면 좋은 시기가 이 시기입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풍수에서는 동지를 한 해의 시작으로 여기고 또 동지 이전은 한 해 정리가 되어야 하는 시기라고 말을 합니다. 이는 강한 음기가 양기로 바뀌는 시기가 동지라서 그러한 거예요. 물론 동지는 밤의 길이가 가장 긴 시기이기도 하죠. 여러분, 동양학에서는 음기가 강하다는 것을 그만큼 좋은 것이라 여기지 않습니다. 네, 사람은 강한 양기 속에 살아가야 하기에 그러한 거예요. 물론 그렇다고 음기가 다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시기, 즉 동지가 되기 전에는 한 해의 회한을 반성하고 새로운 목표를 준비하라고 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내년 한 해 여러분의 목표나 계획을 세우시면 가장 좋은 때가 동지 이전인 것은 그래서 그러한 거예요. 일곱 번째로 동지 이전에 화장실의 물건 최대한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 동지 이전에는 화장실을 수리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재물복에 변화를 주지 말라는 의미로 그러한 것이고 또 지금껏 쌓인 재물복이 사라질 것을 우려해서 그러한 거예요.
여러분, 재물복은 아주 서서히 조금씩 쌓이는 것이라고 하였고, 또 드러낼 때도 처음은 아주 서서히 조금씩 변화가 생긴다고 하였습니다. 물론 꼭 버려야 할 빈 통이나 쓰레기 같은 것들은 버려야겠죠. 하지만 뭔가 바꾸려고 마음먹고 계시다면 동지 이후에 하시도록 하세요. 그런데 원래는 동지가 연말에 있어 이것도 쉽지 않을 거예요. 네, 이래서 혹시 고치거나 버릴 계획이 있다면 이번 주 수요일 이전에 다 마치도록 하세요. 그래야 내년 한 해 여러분의 가정에 재물복에 문제가 생기지 않게 됩니다. 여덟 번째로 안방의 이불은 무조건 새 이불로 바꾸세요. 여러분, 동지가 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바로 침구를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새로운 기운으로 한 해를 맞이하라는 의미로 그러했는데, 원래는 동지가 연말에 있어 굳이 새로 사서 교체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꼭 깨끗이 세탁된 새 이불을 꺼내어 사용을 하세요. 그리고 동지 전에 수건을 새로 사거나 양말을 교체하는 것을 운을 버는 것이라고 하여 아주 좋은 것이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혹시 집안에 헌 수건이 있으시다면 몇 개라도 동지가 지나면서 새 것으로 교체를 하십시오. 네, 수건이 깨끗한 집은 무조건 번영하고, 또 수건이 더럽고 얇은 집은 재물복이 살아나지 못하게 됩니다. 아홉 번째로 이제부터는 항상 웃으며 사세요. 여러분, 운을 얻기 위해서 가장 좋은 행동은 바로 웃는 거예요. 이는 양기를 강하게 만드는 행동이라 동지 전에 세 번만 웃으면 만사 형통한다 라는 말도 있었던 것입니다. 네, 활력이 있고 활기가 강해야 웃음이 휘 나온다는 것은 아마 누구라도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맞습니다. 아픈 사람, 힘이 없는 사람, 또 몸이 편치 않은 사람은 절대 오래도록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웃는 것과 미소를 가진 것입니다. 여러분, 동지 전에는 많이 웃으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운과 복을 만드는 행동이라고 생각하시고 최대한 미소로 사람들을 대하십시오. 네, 분명 이렇게 하시면 내년 한 해 여러분의 모든 삶은 웃을 일만 가득한 삶이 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동지가 되기 전에 꼭 하셔야 할 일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